첫 번째 게스트하고 마찬가지로 루엘 씨 간단하게 <laughs> 약력을 제가 읊고 그 다음에 인터뷰 진행할게요.
아, 네. 네.
포항 출신이세요? 포항.
네, 포항 출신입니다.
그 포항 분 계세요? 여기?
여기 두 분.
아, 아 포항 분.
<laughs> 저희 엄마 아빠예요.
아, 어머니 아버지.
네.
아, 제가 지금 다리부터 풀겠습니다.
<laughs> 저희 동네라.
예.
<laughs>
혈액형이 O형이시고, 네, 포항에서 이제 중학교 다니시다가 여기 송파구에 있는 정신여중 나오셨대요.
네, 그쵸.
정신여중.
네, 가까이서.
그리고 동아방송대 졸업하시고 음악 전공하신 거죠?
네, 맞아요. 네.
네, 음악 전공하시고 현재 멜론 음악 사이트 팬 백칠십오 명 계시고요.
<laughs> 이런 것까지 조사하셨구나.
네.
네.
최근에 이제 정규 앨범 발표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한 장의 미니 앨범, 네 장의 싱글.
그쵸.
이렇게 멜론 사이트에서 루엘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지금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네이버에 검색하셔도 나와요.
지금. 네. 네. 아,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예.
<laughs>
어, 제가 어제 루엘 씨 앨범을 다 들어봤어요. 굉장히 서정적인 곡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그런가요?
뭐 한이 있으신 건가요? 아니면 이별, 이별을 많이 하신 건가요?
한은 아니고 제가 새벽에 곡을 되게 많이 써요. 그래서 그런 게 아닌가. 뭔가 그 싸한 새벽 감성 있잖아요.
음원 퀄리티가 또 되게 높아요. 어, 보통 이제 음원 한 장 낼 때 돈도 많이 들고, 예, 굉장히 많은 어떤 노력이 필요한데,
그쵸, 많이 들죠. 네. 되게 되게 감사하게 제가 주위에 좋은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많이들 도와주시고, 이번 앨범은 특히나 저도 이제 그 팬 백칠십오 명 중에 칠십 분이 선구매를 해주셨어요. 제 씨디를. 그래서 그 돈을 미리 이제 땡겨와서 <laughs> 머리 이상한가? 네.
그런데 어떻게 선 구매를 할 정도로 팬이 앨범 내시기 전부터 이제 고정 팬이 완전히 있으셨던 거죠?
네, 싱글을 조금씩 내면서도 있었고, 네, 그냥 좀 여러분들이 도와주셔가지고, 네, 어떻게 정규까지 오게 됐네요.
이제 다음 곡 부르실 게 오로라라는 곡인데, 그 곡 제가 보니까 케이비에스에서 방영했던 우주극장이란 그런 다큐멘터리에 출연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거 통해서 이제 오로라 쓰게 되신 건가요?
네. 네네네. 거기 캐나다에 오로라를 보러 직접 갔었어요. 그래서 캐나다가 막 영하 삼십 도 막 이런데, 그래서 매일매일 좀 오로라 기다리면서 곡을 쓰고 한국에 돌아와서 제가 봤던 그 하늘에서 막 하던 오로라를 표현하려고 네, 편곡에 조금 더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궁금하네요.
그쵸?
오로라.
네, 오로라. 되게 멋있어요, 뭐.
오, 예. 오로라 듣기 전에 아프론 씨가 하셨듯이 개인기도 하나 좀 보고 그 다음에 오로라 들으면 뭔가 더 감동이 올 것 같아요.
네. 제가 좀 걱정했거든요. 그 개인기 말씀하시는데 제가 개인기가 별로 없었는데 딱 하나 있어요. 자두라는 가수가 있는데 되게 옛날 가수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까봐 했는데 여기 보니까 다 아실 것 같아요.
네. 전부 다 아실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네, 전부 다 아실 것 같아요. 자두 아세요 혹시? 그쵸? 다 알죠? <laughs> 이럴 수가. 네, 반갑습니다.
어머니가 아실 정도면 지금 모르면 이상한 거예요.
어, 그니까 그 김밥 들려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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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말아줘. 어, 떨려. 잘 눌러줘. 밥알이 김에 달라붙는 것처럼 너에게 붙어 있을래. 여기까지. 네.
아, 와.
비슷한가요?
지금 어머니 아버지만 좋아하셨어요.
<laughs> 아니요, 요 앞에 분도 좋아하신 걸로 네, 해주세요.
다들 별로, 예. 아, 예. 개인기를 제가 앞으로는 더 이제 일주일 전부터 준비해 오라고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좀 뭐 만들어 볼게요.
예. 예.
뭐든지. 네.
그렇게 준비하시고, 어, 루엘 씨 인터뷰도 여기까지 하고 다음 곡 오로라 듣고 또 그 다음 게스트 만나볼게요.
<laughs> 네.
박수로 맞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난 끝이 보이지 않는 이 밤의 한가운데에 서서 익숙한 그 음악 사이로 길을 잃어 헤매다 여긴 어디쯤일까 누군가 날 기다려. 이 밤 내게 난 감싸 안겨 숨 쉴 수 없는 빛의 멜로디 속삭이듯 흥얼거려 잊지 못할 그 노래. 여긴 어디쯤일까 누군가 날 기다려. 이 밤 내게 난 감싸 안겨 숨 쉴 수 없는 빛의 멜로디 속삭이듯 흥얼거려 잊지 못할 그 노래 나는 노래할게요. 당신의 목소리를 나 그대의 귀를 따라 그대의 마음속에 더욱 깊이 스미고 싶어. 이 밤 내게 난 감싸 안겨. 난 쏟아지는 오로라 속에 숨 쉴 수 없는 너의 멜로디 그대에게 들려주고파. 잊지 못할 그 노래. 감사합니다. 루엘이었습니다.